야, 먼저 741번부터 할게. 야, 741번 보자. 야, 741번 보면 얘를 오각기둥이야. 부피가 195래. 오케이? 그래, x값 구하래. 야, 오각기둥이면 먼저 밑넓이부터 구해야지. 맞아? 그러면 밑넓이가 어떻게 됐냐? 잘 봐. 이렇게 있는 거야, 지금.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 거잖아, 지금. 얘가 밑넓이라고 하면 되지, 지금. 근데 여기에서 보면 얘가 x라고 나와 있잖아. 그러면 얘가 x가 되겠지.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x 더하기 2가 있지. 그러면 여기가 x 더하기 3이잖아. 그러면 이게 x 더하기 2가 되겠지. 이렇게. 됐습니까? 여기까지? 돼, 안 돼? 근데 그 x값을 구하래 이거야. x값을. 오각기둥. 그러면 잘 봐. 잘 여기가 그러면 야, 잘 봐. 여기는 얼마야? 여기에서 얘를 접어서 접었는데 여기에서 또 x라고 해. 이게 x라는 거야, 지금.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는 여기에서 원래는 이게 없는 거잖아. 그러면 얘가 3일 거고 얘는 얼마야? 여기 2였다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얘 밑넓이 어떻게 구해? 이거 전체 넓이, 얘를 밑넓이라고 하면 x 더하기 3, x 더하기 2의 넓이에 얼마 빼? 얘 넓이를 빼줘야 되지. 그러면 이 넓이는 얼마야? 3이지. 이게 밑넓이야. 돼? 그리고 높이는 얼마야? x 더하기 1이잖아. 그러면 밑넓이 곱하기 높이니까 x 더하기 1 높이고 얘는 x 더하기 3, x 더하기 2 빼기 3. 얘를 했더니 얘가 얼마? 195가 됐다 이거야 지금. 그러면 얘 정리하자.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6 플러스 3 이렇게 나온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태안대 여기까지. 그게 195다 이거야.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어쨌든 정리해서 x값 구해야 돼. 얘 다 정리해서. 오케이? 그러면 얘 정리하자. 얘는 x3승 플러스 5x제곱 다음에 3x 더하기 x제곱 5x 더하기 3 빼기 195는 0. 이렇게. 위에 거 지워도 되지 이제? 그러면 정리해서 x3승 x제곱은 플러스 6x제곱 x는 8x 얘는 뭐야? 마이너스 192는 0 이렇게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어쨌든 3차 이상은 뭐 해야 돼? 조립제법 해야 돼. 오케이? 그러면 조립제법 x가 뭐가 있냐? 1 하면 되겠냐? 2 하면 야, 음수 집어넣으면 되겠냐? 이게 너무 이걸 없애야 되잖아. 그러면 1 안 되고 2 안 되지? 3. 3 하면은 192가 나오지도 않지? 그럼 뭐? 4. 4를 집어넣으면 얘가 64. 4를 집어넣으면 16에 96. 4를 집어넣으면 32야. 어때? 192 나오지. 그러면 얘는 4로 조립제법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1, 6, 8 마이너스 192. 뭐로? 4로. 1, 4, 10. 그리고 40, 48. 그리고 얘가 192, 0. 그러면 얘는 x 마이너스 4고 x제곱 플러스 10x 더하기 48은 0 이렇게 되지. 네. 근데 여기서 얘는 인수분해가 돼, 안 돼? 뭐 근은 있지. 근데 x값을 구하래. 그러면 얘는 지금 뭐야? 여기에서 얘 근이 있어 없어? 판별 D를 해봐. D 하면 5, 얼마? 25에 빼기 48이니까 음수 나와. 근이 안 나온다고. 그래서 x값 얼마? 4. 이렇게 찾으면 되지. 근이 없으니까. 다음 745번. 745번 보면 x 빼기 y는 1 마이너스 1, 그리고 x제곱 플러스 a y제곱은 9, 다음에 2x 더하기 by는 8, 그리고 x제곱 빼기 3y제곱 마이너스 11은 0. 근데 얘하고 얘 했더니 같은 해가 있대. 공통해. 그러면 공통해가 있으면 공통해가 어떤 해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결국 얘하고 얘도 공통해가 존재한다는 거네. 그러면 결국 얘랑 얘랑 하는 게 아니라 얘랑 얘랑 해야지. 그러면 1차고 2차면 어떻게 하라? 한 문자로 정리해. y는 x 더하기 1이니까 얘를 여기 대입해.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3에 x 더하기 1의 제곱은 마이너스 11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11. 그 다 넘겨서 정리하자. 2x제곱 플러스 6x 넘어가니까 빼기 8은 0. 그래서 x제곱 플러스 3x 빼기 4는 0이지. 그러면 x 플러스 4고 x 마이너스 1은 0이니까 x는 마이너스 4 또는 얼마? 1이지.
맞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AB가, 그러면 x가 마이너스 4일 때는, x가 마이너스 4일 때, x가 마이너스 4면 y는 얼마? 마이너스 3. X가 1일 때 y는 얼마? 2. 그러니까 결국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이거나 1,2야. 여기까지 됐나? 둘 중에 하나지? 지워도 되지? 이거 다 지울게. 근데 문제에서 뭐야? AB는 자연수라고 했어. 그러면 먼저 얘를 대입해보자. 그럼 마이너스 8, 마이너스 3b는 마이너스 8 이렇게 됐지. 그러면 3b는 얼마야? 마이너스 16인데 자연수 안 나오지? 그러면 얘는 아니라고. 그러면 얘를 집어넣으면 2 플러스 2b는 8이잖아. 그러면 2b는 얼마? 6이니까 아, b는 3이라는 자연수 나왔네. 됐습니까? 그러면 a는 뭐겠냐? 여기에다 1을 집어넣고 얘는 2 하면 4a는 9니까 a는 얼마? 2가 나왔네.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 4 더하기 9니까 얼마? 13. 이렇게 761번 할게. 761번. 야, x 제곱 빼기 a 마이너스 3x 플러스 a 마이너스 2는 0. 두 근이 모두 정수일 때, 야, 두 근이 모두 정수래. 야, 이거 중요하다. 이거 시험에 가끔씩 잘 나와. 야, 얘 두 근이 정수야. 알파, 베타. 근데 이 알파, 베타가 뭐라고? 정수라고. 됐나요? 그러면 두 근의 합은 a 마이너스 3이고 두 근의 곱은 a 마이너스 2지. 돼? 그러면 잘 봐. 알파, 베타가 a 마이너스 2야. 그리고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 a 마이너스 3이야. 그래서 이 식을 빼. 빼는 이유가 뭘까? 내가 왜 빼게? A를 없애려고. 그러면 얘를 빼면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빼니까 얼마? 1 나오지. 돼? 근데 알파 베타는 정수인데 얘가 이 형태를 보면 어떻게 했어? 인수분해 된다고 했지? 얘 얼마 필요해? 더하기 1이 있다면, 더하기 1을 했다면 얘는 뭐야? 알파 마이너스 1, 베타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 된다고. 그래서 이렇게 바뀐다고. 됐나요? 여기까지? 네? 그러면 잘 봐. 알파 마이너스 1, 베타 마이너스 1이 2라고. 근데 얘는 정수니까 이 자체가 1이거나 얘가 2거나 아니면 얘가 2거나 얘가 1이거나 얘가 마이너스 1이거나 마이너스 2거나 마이너스 2거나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총 4개가 나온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이제 알파 베타 순서성 찾으면 돼. 야, 얘가 1 나오는 거는 얘가 2,3이 되는 거고, 얘는 3,2가 되는 거고, 얘는 0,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1, 0이 되는 거지. 알파 베타는. 근데 지금 뭘 구하래? A 값 찾으래. A 값. 야, 한다. 야, 먼저 2하고 3이면 2하고 3이 6이 되니까 A는 얼마 돼? 8이 되지. 돼? 근데 0하고 마이너스 1이면 얘 0이잖아. 그래서 A는 얼마 돼? 2. 아, A는 8하고 2밖에 안 되구나. 그래서 A 값의 합은 10이 나온다. 이거 중요하다. F에 잘 나온다. 그래서 764번 갑시다. 됐나요? 764. 야, x제곱 빼기 2에 y 더하기 1x 더하기 y제곱 빼기 3은 0. 근데 얘가 만족시키는 음의 정수 x, y가 있다. 야, 얘가 음의 정수 x, y가 존재한다. 무슨 말이냐? 얘가 해가 있다는 거야. 맞아? 지금 x, y가 정수라는 건 실수가 있다는 거잖아. 그러면 내가 이게 0 되는 x, y가 존재한다는 거야. 그 뜻은 뭐야? 판별 t는 0보다 크거나 같아야지. 그래서 x에 대한 2차식이니까 짝수 공식 쓰면 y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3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네? 그러면 y제곱 플러스 2y 플러스 1 빼기 y제곱 더하기 4 없어지지. 2y 더하기 4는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y는 결국 뭐야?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는. 돼, 안 돼? 돼? 근데 얘는 음의 정수잖아. 그럼 y가 될 수 있는 건 뭐야? 마이너스 2 또는 얼마야? 마이너스 1이 돼야 돼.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y값 찾았지? 그러면 이제 뭘 구해야 돼? x값 구해야 되잖아. 그러면 첫 번째 y가 마이너스 2라면, 그러면 얘는 x제곱 마이너스 2라면 마이너스 1이 되고 플러스 2x, 얘는 더하기 1은 0. 그러면 얘는 x 더하기 1의 제곱은 0이니까 x는 얼마? 마이너스 1이라는 음수가 나왔네. 됐습니까? 근데 그래서 xy 곱은 얼마 하면 돼? 2. 근데 얘가 마이너스 1이라면 결국 x제곱은, 그러니까 y가 마이너스 1이라면 얘 없어지잖아. 그냥 마이너스 1이라면 마이너스 2지. 0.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x제곱은 뭐야? 2니까 x는 뭐야? x는 풀마 루트 2지. 근데 정수 아니지? 나가리 되지. 돼?